샤샥. 오늘도 심층을 클리어했어. S! C에서 S가 된 엄청난 성장. 이것이 힌콕. 절대 버스 탄 것이 아닌 이것이 힌콕의 실력. 에헴? 뭐가 떴어? 에픽! 우와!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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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쉣! 쉣! 아, 진짜 뭐야?
미친.
뭐야? 뭐야?
박송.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니 나 방금 에픽 눈 떠서 와 버스기사 일당 받았다 하고 좋아했는데 뭐야 이거.
<laughs> 에픽은 떴어요? 와, 이거 뭐야? 실화야? 아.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아니 영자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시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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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 역, 레전드 축해, 레전드 축해. 레전드 축해. 종결 옵션 전설이다! 레전드 축해다. 미쳤다. 전설 무기다! 미쳤다! 종결 무기다.
당연히 전설 엠블럼 받아야지 무기는 먹으면 되는데 키키윽.
내가 말했지? 전설 엠블럼 받겠다고 말했지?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laughs> 엠블럼 먹겠다고 했지? 으아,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 댄서를 먹었어? 와, 실화야? 와, 실화야? 와, <laughs> 진짜. 와, 나 쇼츠 바로 뽑아, 이거. 나 오늘 쇼츠 바로 뽑아. 이거 뭐 하면 돼요? 나 이러면은 어. 전설무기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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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무기 축하합니다. 십이 강? 어떻게 하면 돼요? 와, 이제 이거 안 써? 와, 진짜 지렸다.